황희석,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주범으로 알려진 인물로서 영장실질심사를 앞두고 잠적했던 이정필 씨가 최근 체포되었다고 한다. 다음은 권오수 씨, 그리고 김건희 씨 차례 같다. 이에 대해 윤석열은 현 정부와 검찰의 정치공작이라 떠들 것이다. 10여 년 전 자신이 덮은 것이 아니라면서. 과연 그런가? 두고 보자. 황희석. 단독 검찰 잠적했던 도이치 주가조작 이정필 검거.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의혹 사건을 수사하는 검찰이 구속영장 심사를 앞두고 잠적했던 핵심 인물을 검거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의혹 사건을 수사하는 검찰이 잠적했던 핵심 인물을 검거한 것으로 확인했다. 16일 더팩트 취재를 종합하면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강력수사 2부 조주연 부장검사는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핵심 인물로 지목된 이정필 씨를 최근 검거했다. 이 씨는 현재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이다. 그는 지난달 6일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영장실질심사에 출석하지 않고 잠적한 바 있다. 이 씨는 2010년, 2011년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회장과 주가 조작에 관여한 의혹을 받는다. 당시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배우자 김건희 씨의 10억 원 신한증권 계좌를 맡아 관리한 인물이기도 하다. 검찰은 김건희 씨가 주가 조작 자금을 댄 이른바 전주로 참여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다. 검찰은 자본시장법 위반 등 혐의로 이 씨에 대한 사전 구속영장을 지난 9월 초 청구했으나 기각됐다. 이후 이 씨의 구속영장을 지난달 청구했으나 영장실질심사에 불출석했다. 검찰은 잠적한 이 씨의 소재를 추적해왔다. 검찰은 권오수 회장에 대한 사전 구속영장도 청구했다. 권 회장의 영장실질심사는 이날 오늘 서울중앙지법 이세창 영장 전담 부장판사 심리로 열린다.